천안의 한 주유소에서 승용차 한 대가 사람과 주유기 나무를 비롯해 도로를 달리던 차량까지 잇따라 들이받았습니다. 운전자인 60대 여성은 엑셀과 브레이크를 혼동해 사고를 냈다고 경찰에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김태욱 기자입니다.
충남 천안의 한 주유소. 흰색 승용 차량이 천천히 이동하더니 갑자기 큰 충격음과 함께 주유기가 통째로 흔들립니다. 어제 오후 4시 반쯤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의 한 주유소에서 승용차가 갑자기 앞뒤로 크게 움직이며 주유기와 차에서 내린 일행 한 명을 들이받았습니다. 또 인근의 가로수와 충돌하고 차로에 나간 뒤 맞은편에서 달려오던 차량과도 잇따라 부딪혔습니다.
주유기를 부딪히고 난 다음에 인도로 돌진해서 인도에서 차도까지 그 자리에서 한 군데서 뺑글뺑글 돌았어요.
이 사고로 운전자 일행 1명과 다른 차량 운전자가 타박상을 입었습니다.
후진하면서 옆에 있던 일행분하고도 접촉이 있었고, 그리고 계속 진행하면서 뭐 가로수도 충격하고 길 건너편에 있던 승용차도 한 대 충격하고 그런 형태의 사고예요.
경찰은 가속과 브레이크 페달을 혼동했다는 60대 여성 운전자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태욱입니다.